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오월 십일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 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오월 십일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엔피케이, 대양금속, 에코플라스틱, 세우글로벌, 영풍제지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월 십일일 갭상승 종목으로 엔피케이, 대양금속, 에코플라스틱, 세우글로벌, 영풍제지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어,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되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지금 음, 올해 들어 최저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코스닥도 오늘 최저점을, 올해 들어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꼬리 만들면서 어, 상승, 어, 하락폭을 줄여나가는 흐름들이 아무래도 대선, 어, 어, 대통령 취임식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듯 하고요. 하지만 환율 추이를 보시면 음, 아직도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원 위로부터는 절대적인 값으로 어, 보수적인 시각 유지하시면서 하락할 때마다 이제는 하락, 어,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하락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한다면 어, 다시 안정세를 찾아갈 수 있고 그 안정세가 천이백오십 원 이하로 떨어진다면 이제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추이를 보시면서 시장의 방향성을 보셔야 되고요. 지금 환율 추이가 조정을 받는다, 이제 안정세를 찾아갈 수 있는 그 여건을 만들어 간다. 이러면은 그동안 만들어놨던 다시 현금을 서서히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아직은 보수적인 시각 유지하시면서 현금화, 상승 시마다 현금 비중 늘려가는 전략을 말씀드리고요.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진다는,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락한다는 가정하에 이제는 주식 비중 늘려가야 되는, 어, 어떻게 보면은 타이밍적으로 이제는 되게 중요한 시점입니다. 매수 타이밍이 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음, 아직은 시장 방향성은 환율 추이를 보시면서, 어, 시장의 방향성을 보시고요. 지금은 아직적인, 음, 아직 투자 심리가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을 보시면 좋고, 지금 다행히도 미증시가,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내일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주산업. 대주산업은 이렇게 보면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팜스토리. 팜스토리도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미래생명자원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사조동아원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에프알텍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대주산업, 팜스토리, 미래생명자원, 동아, 사조동아원, 에프알텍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대주산업 같은 경우는 중요 구간을, 어, 중요 구간 마지막 마지노선 삼천삼백 원을 밑에 두고 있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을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 어, 관심 가져보셔도 되고, 이 구간 내에서, 어, 삼천삼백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가져보시면 좋고, 삼천삼백 원이 이탈하면 이 종목 힘들어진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대주산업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팜스토리도 마찬가지로 중요 구간, 음, 중요 구간 다 이탈한 상황이지만, 음, 다시, 어, 삼천구백구십오 원 위로 올라섰을 때 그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삼천삼백구십오 원, 사천백오십 원 이 구간, 이 구간에 올라섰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래생명자원도 마지막 마지노선 팔천십 원 구간 아직 이탈하지 않은 만큼 팔천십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조동아원, 사조동아원도 마지막 마지노선 천팔백칠십 원 이탈하지 않는 만큼 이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프알텍도 보시는 것처럼 위쪽이 저항 받았지만 아래쪽은, 아래 구간 사천사십 원도 지지를 받은 만큼 사천사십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시면서, 어, 위 구간 사천육백구십오 원, 사천구백 원 이 구간 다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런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마찬가지로 사천사십 원 이탈하면 힘들어진다고 확인하시면서 에프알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월 십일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피케이. 자, 엔피케이는 최근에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음, 어, 중요 구간 다, 어, 오늘장 강하게 뚫은 만큼 위쪽으로 이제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이천팔백육십오 원. 자, 이천팔백육십오 원이면 나름 중요한 구간에서 시작을 하는 만큼, 음, 우선적으로 위쪽에 강력한 매물 구간대 삼천팔십오 원, 삼천백팔십오 원 이 구간까지 노려보셔도, 삼천팔십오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요. 어, 여기 삼천백팔십오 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은, 음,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지지해줬던 가격대, 음, 지지해줬던 가격대인데 이천육백오 원, 이천칠백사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가격대 이천칠백사십 원대 이 구간 이탈하면은 이 종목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천칠백사십 원 그리고 오늘의 종가 이천육백오 원 이 구간 이탈하면은 이 종목 힘들어진다 라고 보시고 이 구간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엔피케이는 과거, 어, 저항 구간이었던 자리가 이제는 지지 구간이 돼야 됩니다.
매도 신호 발생.
그래서 자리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 이천팔백육십오 원, 위로는 삼천팔십오 원, 삼천백팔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칠백사십 원, 이천육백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어, 엔피케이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대양금속. 자, 대양금속도 보시는 것처럼, 음, 중요 구간을 다 이탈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어, 이제는 이 자리들이 무의미한 자리가 됐기 때문에 이 자리 다 지우고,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음, 바닥에서 횡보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한 번쯤 튀어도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종목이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충분히 바닥 구간인 만큼 충분히 갭상승은 기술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육백구십 원. 어, 사천육백구십 원이면 이 구간, 이 구간 사천구백이십오 원 그리고 오천육십 원 이 구간까지 사천구백이십오 원 구간이 강력한 매물대가 있는 만큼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은 이 구간 오천육십 원, 오천육십 원을 뚫어주면 음, 음, 위쪽으로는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먼저 심리적으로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 어, 고가 이천오백이십 원, 이오이공, 그리고 이날의 시가이자 고가, 어, 오천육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자리, 대양금속의 중요한 자리는 사천구백이십오 원, 오천육십 원 구간이 강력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저기를, 저기를 뚫어줘야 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강력하게 지지해줘야 되는 매물대가 딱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심리적으로 꼭 지지해줘야 되는 가격대, 이날의 저가, 어, 사천오백오십 원, 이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은, 어, 심리적으로 다시 무너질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는 만큼 사천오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대양금속은 자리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 사천육백구십 원, 위로는 사천구백이십오 원, 오천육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천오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대양금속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에코플라스틱. 자, 에코플라스틱은 중요 구간을, 중요 구간이었던 자리 지금 다 뚫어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여기서부터 위쪽으로 다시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자리고요. 어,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음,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이면 음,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서 어허, 삼천칠백 원 상당히 중요한 자리, 최근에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하는 만큼 매물대가 상당히 많지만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어, 이 두 구간이 어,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삼천, 아, 사천삼십오 원 이 자리와 사천이백팔십오 원 이 구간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선적으로 어, 삼천칠백 원 자리도 상당히 중요한 자리지만 위쪽으로 매물대는 이 구간이 강력하게 있습니다. 요즘 시장의 이슈가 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이 구간 뚫어주면은 이 종목은 어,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 여부가 내일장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준가 삼천칠백 원, 위로는 사천삼십오 원, 사천이백팔십오 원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딱 한 자리 오늘의 종가 부분, 그냥 오늘 종가, 이날도 중요한데 사천, 삼천사백구십오 원, 삼천사백, 삼천사백육십 원, 삼천사백육십 원 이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은 이 종목 다시 한번 그대로 주저앉을 수 있는 만큼 이 가격대가 에코플라스틱은 자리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 삼천칠백 원, 위로는 사천삼십오 원, 사천이백팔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삼천사백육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에코플라스틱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세우글로벌. 자, 세우글로벌도 보시는 것처럼 중요 구간 이제 지지 여부 하시면, 지지하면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생겼습니다. 음. 중요 구간에 올라선 만큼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이천오백사십 원. 자, 이천오백사십 원이면 음, 강력한 매물대가 없는 만큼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 음, 이날의 시가, 이날의 시가 어, 이천육백구십 원, 이육구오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보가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주면 이날의 고가 이천구백이십 원 이 구간 마찬가지로 그대로 이 가격대가 중요합니다. 이 구간 뚫냐 못 뚫냐가 내일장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는 시, 어, 이 자리 모두가 심리적인 자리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 파란색 이평선이 이백일 이평선인 만큼 이 구간 이천육백구십오 원 구간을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가 내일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뚫어주면 이천구백이십 원, 이천구백이십 원마저 뚫어주면은 이 종목은 어, 충분히 그 이상도 어, 올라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구백이십 원 자리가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딱 한 자리, 음, 이 자리, 이 자리가 매물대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꼭 지지해줘야 됩니다. 음, 이천삼백오십오 원 자리는 상당히 제일 중요한 자리인 만큼 세우글로벌도 자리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는 이천오백사십 원, 위로는 이천육백구십오 원, 이천구백이십 원. 다만 위쪽으로 있는 이천육백구십오 원과 이천구백이십 원 자리는 어, 강력한 매물대보다는 심리적으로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고요. 밑으로 강력한 매물대는 이천삼백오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확인하시면서 세우글로벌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풍제지. 자, 영풍제지도 보시는 것처럼 중요 구간을 다 뚫어냈습니다. 다 뚫어낸 만큼 어, 이제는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한 자리인데 충분히 지금 변동성을 키워나가고 있어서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만 삼천이백오십 원, 만 삼천이백오십 원이면 우선적으로 이날의 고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뚫어주면 아마 이 종목 신고가일 겁니다. 네, 신고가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호가창을 보면서 만 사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마대가 끊어가시면서 보시면 좋고, 어, 마찬가지로 이제 그래서 이 자리, 이 자리도 표시해 줄게. 음, 이 자리를 뚫어줘야 된다는 거. 마찬가지로 세우글로벌처럼 매물대가 있는 자리라기보다는 어, 심리적으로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인 만큼 만 삼천칠백오십 원 뚫어주면 이 종목 시-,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 사천이백 원, 만 오천, 만 사천오백 원, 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위쪽으로 공략해 보시고요. 만약에 만 삼천칠백오십 원 뚫고, 어, 윗꼬리 단다 하면은, 맞고 떨어진다 하면은 딱 한 자리, 오늘의 종가보다는 살짝 위에 만 이천육백오십 원. 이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 이탈하면은 그대로 다시 주저앉을 수 있는 만큼 이 자리도 사-, 어, 중요한 자리는 아닙니다. 음, 여기 이 자리. 그래서 영풍제지는 내일장에서는 이 자리 기준가 만 삼천이백오십 원, 위로는 심리적으로는 자리 만 삼천칠백오십 원, 만 사천이백, 만 사천이백 원, 만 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요. 밑으로는, 어, 강력한 매물대가 있는 만 이천육백오십 원, 만 이천육백오십 원을 이탈하면은 이 종목은 다시 만 천 원대 이 구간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영풍제지는 음, 만 이천육백오십 원짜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가격대를 기억하시면서 영풍제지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특징을 먼저 어, 캐치하셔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어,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오월 십일일 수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하고요. 오늘도 어, 영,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